어, 자, 여러분, 어, 게임 할게요. 간단한 플래시 게임인데 시청자가 추천해가지고 해볼만해서 해볼게. 뭐 딱히 설명이 없는 것 같아. 그냥 하다 보면 안 돼. 오케이. 자, 합시다. 어. 아우, 징그러. 아우, 저거 뭐야, 저거. 클릭. 클릭하라는데? 음. 아니, 뭐야. 딴 게 나오네. <clears throat> 아니, 뭐야, 이거 처음 아닌데? 잠깐만, 여러분. 다시, 다시. 이거 처음 아니야, 씨. 아이씨, 다시. 어, 미안해. 다시. 이거 아닌데. 처음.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 나가, 나가, 나가. 가. 어, 꺼져, 꺼져. 아, delete save를 했어야 됐다. 어. 자, 여러분 미안해요. 자, 시작해봅시다. 어. 어. 음. 아이, 처음 한 척 해야 돼. 개새끼야. 조용해. 어. 아이, 자, 자, 어, 자. 자, 합시다. 어, 처음 한 척 하는 거. 자, 어. 어. 자, 여러분, 게임이 시작, 잠깐만, 게임이 시작됐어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막 뭘 클릭해야 되나 봐. 클릭해볼까요? 이야. <laughs> 아, 창이 너무 밑이야? 아니야, 이게, 이게 다야, 게임하면. 어. 자, 시작! 아우, 징그러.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사실 얘기하자면은, 이거 게임을 해봤어, 내가. 어, 해봤는데 되게 금방 끝나더라고. 어. 아, 해봤어, 그래. 아우씨, 이 회차, 이 회차. 근데 이 회차라고 너무 빨리 끝내면 안 돼. 왜냐면은 재미없거든. 하나하나 눌러봐야 돼. 그러니까 주인공이 기생수라, 기생수인가 봐. 지렁이처럼 생긴 게 얘를 잡아먹어야 돼. 얘를 잡아먹어야 되는데 잘 클릭해가지고 요래조래해서 얘를 잡아먹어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다시 하는 거야. 이렇게 저렇게 아이템을 잘 활용해가지고 얘를 잡아먹어야 돼. 알겠어? 어. 아이씨. 처음 본 사람 되게 오해하겠다. 그치? 자, 좋습니다. 여러분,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 어. 하필이면, 그쵸? 아, 이게 클릭을 해가지고 망치가 있네. 망치로 못 때려, 못 때려. 망치로 뭔가를 해야 돼. 어떻게 해볼까? 느낌이, 아, 이걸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뿅. 아, 천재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거를 클릭해야 될 것 같아. 아, 천재인 것 같아. 그 다음에 <laughs> 이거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이거를 이거를 그 다음에 어떻게 했지? 잠깐만, 기억이 안 나네. 뭐 어떻게 했는데? 아, 아, 도망가네. 도망갔잖아. 도망갔다가 다시 왔어. 여기서 가면은 아, 먹혀. 그래서 얘를 어떻게든 해야 돼. 어, 자, 그 다음에 아, 여러분, 어, 내가 언뜻 어, 뇌리를 스친 생각이 있어. 뭐냐면은 콘센트를 꼽아. 퍽. 아니, 여기다 꼽아. 여기다, 여기다 꼽아. 그래서 꼽는 건데. 잠깐만, 꼽아, 꼽아줘야 되는데. 이거를 어. 아, 꼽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를 빼. 빼고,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꼽아야 돼, 여기다가. 아, 여기다 꼽아. 그 다음에 작동을 시키면은 도망갈 것 같아, 시끄러워서. 그치? 와, 천재인 것 같아. 아, 봐봐, 도망갔어. 여기. 그 다음에 숨어야 될 것 같아. 아, 숨어, 숨어. <laughs> 그 다음에 다시 포옥을, 아이고.
이 회차이지만 일 회차보다 못하는 나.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돈 많은 고마워요. 아, 봐요. 잡아먹었어. 야, 그래서 진화가 돼버렸어요, 기생수가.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신기한 게임이네요. 자, 뭐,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알겠지? 어, 돈 많은 고마워. 어, 어. 음. 그래서 역시 이런 게임이야. 즉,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요 스컹크를 잡아먹어야 되는 것 같아. 자, 일단 스컹크한테 그냥 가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아니, 방구를 뽕 껴요. 아, 방구 뽕 껴가지고 어, 물러나져요. 방구를 못 끼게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이것저것 클릭하면 돼. 어, 라이터가 나왔네. 이야, 되게 신기하다, 그지? 라이터. 어, 불이 있네. 왠지? 아, 여기다 놔. 이것도 여기다 놔. 아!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모르겠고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불이 붙을 것 같지 않아? 그지? 크, 불 붙었다. 어, 장작이 또 있어. 이것도 놔. 아, 불이 더 붙었어. 아이고, 터졌어. 뭔가 터졌어요. 스컹크가 터지는 소리에 놀라서 어디 도망갔네요. 음. 그 다음에 스컹크를 잡아먹으러 가봅시다. 예.
자, 잡아먹으러. 아, 방구 때문에 못 가네요. 그러면 스컹크를 어떻게든 이렇게 저기 피해서 잡아먹어야 되거든? 어떻게 해볼까? 아, 여러분, 내 뇌리를 스친 생각. 거미가 뭔가 수상치 않아. 심상치 않아. 거미를 뭐 어떻게 해봅시다. 내 느낌이 맞다면, 느낌이 맞다면, 느낌이 맞다면 이거를 던져! 아, 그러면 거미가 먹인 줄 알고 내려왔어. 거미를 먹읍시다. 아이씨, 뭐 거미를 먹게 됐어. 아유, 거미를 먹으니까 뭐 생겼어. 어우, 징그러. 징글징글. 응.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잡아먹으면 될 것 같아. 봐, 봐봐. 아, 거미를 잡아먹어가지고 거미의 특성을 이렇게 자기가 먹은 거구나. 흡수하는 거네. 특, 특성을, 생물의 특성을. 어우, 징그럽다, 그지? 그럼 잡아먹으러 가볼까요? 아우, 징그러. 아우, 징그러. 꼬리 잘렸어. 아우, 진화됐어요, 지금. 방구 낄 수 있겠네, 그러면. 어, 스컹크를 잡아먹었으니 방구를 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딘가로 가봅시다. 근데 되게 게임이 징그러워, 그쵸? 좋아요. 아, 방구로, 방구로, 아, 사람이 있네. 그러면 개, 개도 잡아먹어야 되고 사람도 잡아먹어야 되는 것 같죠? 어, 업로드 할 거야. 어, 개 클릭하니까 개가 그냥 짖네. 아, 뭐라 그러네. 이것저것 클릭해볼까? 아, 조용히 하래. 뭐 해볼까? 클릭해볼까? 어, 뭐 먹었네? 아, 정갈 드셨네. 정갈 드셔가지고 독침이 생겼네. 어, 뭐야 이거. <laughs> 밖으로 나가래. 집어던진 거는 기생수가 집어던졌는데 주인이 오해를 했나봐. 에? 오해를 해가지고 절로 내보내래. 응. <laughs> 아, 계속 클릭을 하니까 나오라 그러네. 응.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개새끼를 잡으러 갑시다. 밖으로 나가서 강아지 먹자.
아이고, 어이구, <laughs> 개, 개, 개 식사하자, 개 식사. 아이고, 아이고, 개 먹는다. 와, 개 먹어가지고 이빨을 얻었네, 이빨을. 이래서 기생수구나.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사람 잡아먹으러 갑시다. 아이고야, 깜짝이야. <laughs> 어우, 어우, 민첩성 짱인데. 어우, 바로 죽이는데, 보자마자. 어, 징그러워가지고. <laughs> 주댕이 생겨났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뭐야? 스프레이 있네. 에프킬라 있네. 어, 이거 클릭 안 돼. 아까 됐잖아. 어? 어. 아, 잠깐만, 어떻게 깼었지? 아, 아, 기억났다. 아, 기억 안, 아, 처음이다. 어, 어, 기억이 난 게 아니고, 어, 내가 방금 어떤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어요. 어, 이거를, 담배를, 그렇지, 떨어뜨려. 그 다음에 불을 붙여. 아이, 봐봐, 봐봐. 아, 천재인 것 같아. 그래서 깜짝 놀랬지. 그 다음에 가면은, 안 되네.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했더라? 며칠 돼가지고 까먹었어. 아니, 아니야. 이거 어떻게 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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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접시로, 접시, 접시. 접시로 주위를 흐트러뜨리는 거야. 아, 주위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접시가 뭐, 아, 어떻게 했더라? 잠깐만, 여러분. 어. 아이고. 잠시만, 여러분. 뭐 어떻게 했는데? 아니, 아니, 뭐 어떻게 했는데? 아, 불 붙여다. 아, 그래. 맞아, 맞아. 저렇게 불 붙어. 그러면 이제 가면 돼. 그렇지. 그러면 이게 불 때문에 신경이 지금 딴 데로 가 있어. 그럼 이제 잡아먹을까요? 어, 잡아먹어 볼게요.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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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을, 아우, 징그러. 아, 목을, 목을 뜯어먹었어. 어우, 저기 사람 목격자가 있네. 저금 절로 가서 죽여야겠지? 잡아먹었어. 오케이. 남자까지 잡아먹고 저기 누구 어떤 여자가 비명을 질렀어. 또 저 여자를 잡아먹으러 가야겠죠? 어. 이거 뭐야?
아, 터졌네. 아, 총으로 쏴서 죽임을 당했네요. 잠깐만. 그러면은 총을 쏘고 있으니까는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오케이. 창문을 한번 깨봅시다. 오케이. 뭐야? 터졌네. 뭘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깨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깼어. 깨고 창문으로 한번 출입해봅시다. 아, 그래. 여기까지 왔네. 여러분, 데자뷰, 여러분 지금 데자뷰 일어난 것 같지 않아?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꿈에서 본 것 같아. 본 것 같지 않아? 이 장면 어디서? 응. 어? 공혁준님이 들어오셨어? 어디? 아, <laughs> 아, 아. 캐릭터 보고, 에이! 공혁준이란! 그냥. 어. 자. 이거를 이용해서 뭐 공격을 해야 될 것 같네? 오케이. 잡아먹자. 잡아먹으러 가볼까? 아이고! 터졌네. 그럼 순서를 잘해야겠네. 어. 이건 아니고. 이거 해볼까? 아니, 안 되겠네. 방구를 먼저 껴볼까요? 방구? 오케이, 방구 꼈다. 그 다음에 이거 해보자. 아이고, 나이스. 자, 여러분, 깼어. 게임 끝났어. 근데 이게 죽는 방법이 다양해. 지금 요 지금 회색 칸 있잖아. 지금 회색 다섯 개 중에 요 하나를 마무리 시켰거든. 다양하게 죽이는 방법이 있어. 오케이? 다양하게 죽일 때마다 빨갛게 생겨. 어. <laughs> 다르게 죽여볼게. 잘 봐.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죽여볼게. <laughs> 이렇게도 죽일 수 있어. <laughs> 땅 하더니 하나 더 생겨 밑에. 어. Envenomation 뭐 이런 거 생겼지. 오케이. 그래서 이 회색 있잖아. 죽이는 다양한 방법을 할 건데, 어, 여러분 사실은 내가 이걸 먼저 해봤어. 해봤는데 요 몇 개야? 여섯 개 중에 하나 빼고 다 있거든. 하나는 못 찾았어. 하나를 같이 찾을 거야. 오케이? 죽이는 방법이 다양해. 내가 사실 고백을 하는 거야, 여러분. 이게 봐봐, 되게 금방 끝나잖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청자가 이렇게 게임을 링크해가지고 그냥 저기 뭐지? 어, 맛이나 보자 해서 했는데 게임이 금방 끝나버렸어. 오 분도 안 돼가지고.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어. 그래서 여섯 개 중에 내가 하나를 못 찾았어. 다양한 방법으로 죽여봐야 돼요. 찾아야 돼. 그래서 내가 찾아낸 방법 여러 개를 시도해볼게. 일단 방구는 우선이야. 그 다음에 목, 요걸로 아마 목을 따. 아, 이런 거 이렇게 죽이는 방법 있어.
땅! 어, 아, 눈치 못 챘구나. 아, 너무 내가 너무 처음 한 그런 연기에 다수들 깜빡 속았나봐. 어. 아, 그래서 되게 억울하잖아. 나 진짜 맛만 보려고 잠깐 이렇게 들-, 어떤 게임이 들어가 봤는데 오 분도 안 돼서 끝판 깨버리니까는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해봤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리고 다 알고 있었어. 일부러 다 내가 다 이렇게 기획한 거야. 이거 다 이렇게 저장돼 있는데 일부러 처음에 그냥 내가 내 입으로 이 회차 하는 거보다 좀 재미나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내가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데 이거, 어? 저장돼 있는 것도 모르고 설마 방송 실수로 보여줘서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이 걸렸으니까 괜히 그냥 어? 에이 그냥 응? 그래 그냥 응? 그래 이 회차라고 말하고 하자 이런 거 아니야. 다 이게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기획한 거지 이거를 이걸 다. 어. 음. 자, 좋습니다. 음. 이렇게 세 개를 찾았어. 그래서 죽이는 방법 세 개를 더 찾을 건데 하나를 내가 끝내 못 찾았거든. 또 죽이는 방법이 있어. 여러분 잘 봐봐. 일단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한 다음에 심, 심장을 꺼낼 거야 아마 요거 하면. 아, 오케이. 요렇게 죽였어. 땅. 아, 깜빡 속았어요 정말. 예, 고마워요. 자, 이 두 개 남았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죽이는 방법이 이렇게 하고 일단 이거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은 아, 심장을 벽에 집어 던져버리네. 땅. 자, 이렇게 죽이는 방법이 있어. 내가 끝내 이걸 못 찾았어. Mutation. 어. 근데 mutation 뜻이 뭔지 몰라서 사전을 찾아봤는데, 어, mutation 뜻이 뭐냐면은, 음. 아, 왜 지금 인터넷이 안 돼, 이거. 어. 하나가 남았거든. 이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아무리 해도 나 못 찾, 못 찾았거든. 어, 변형. 뭔가 유전자 변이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순서를 어떻게 해야 그 유전자 변이가 될까? 이, 일, 삼, 오, 사 갑니다. 그럼 마지막 경우의 수 이, 일, 삼, 오. 어? 아, 이게 있구나. 아우, 징그러워. 입이 뜯어졌어. 아, 그니까, 아, 그니까 거미줄 먼저 이, 일, 와, 이, 일, 삼, 오, 사 맞네. 아우, 아우, 턱이, 아우, 턱이 다 뜯어졌어. 마지막 마물? Mutation? 아우, 징그러. 아, 이게 마지막 변형이구나. 아줌마, 아줌마 괴물로 변신했네. 아, 그러네. <laughs> 최종, 어, 최종 엔딩이구만, mutation. 진, 진 엔딩이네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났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 여러분, 음, 그래가지고, 이게 맛보기로 한다고 했는데, 너무 게임이 오 분 만에 끝나버려가지고 깨버렸다가, 내가 마지막에 mutation만 못 닦고 남, 못, 못 찾고 요 나머지를 찾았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어, 여러분들을 속인 건 아니야. 처음부터 저장된 거 이미 알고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래, 고마워요, 여러분. 음. 자.